안녕하십니까, 박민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모은 전설의 포켓몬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먼저 파이어, 프리저, 썬더, 프리저, 코바론, 레지랑, 트레세리아, 몰트로스, 테라키온, 랜드로스, 아르세우스, 레지기가스, 라티오스, 레시라무, 블랙큐레무입니다. 그러면 방송을 마치려고 하는데 잠깐만 죄송합니다. 아 맞다, 이걸 소개하는데 여러분 이걸 아시는지 모르겠군요. 먼저 이걸 모으면 그래서 하나 모아도 되는데 이거를 극장판 공식 사이트 이벤트 게시판에 모은 스페셜 포스터 인증샷 올려주면 추첨을 포즈만 선물을 드린다. 한 장도 참여 가능이래요. 응모기간이 9월 28일에서 10월 30일까지고 선물은 포켓몬 더 무비 XY 후파 공연을 주문하신 예매권 10명이고요. 포켓몬 카드 게임 최신 확장팩 한 박스 10명입니다. 모르는 사람은 이거를 버리면 안됩니다. 제가 모은 거는 4개인데요. 먼저 이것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저 라티아스, 큐레무, 우파, 굴레 벗어난 모습이고요. 이건 펄기아입니다. 그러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